첫 번째 이제 주제들로 좀 시작을 할까 하는데, 뭐 아무래도 가장 지난주에 이슈가 됐던 이우성 윤수호 트레이드.
음. 그쵸. 저 너무 아쉬웠어요.
저는 네,
그러니까 뭐 윤수호 선수가 와서 아쉬운 게 아니고 전 이우성 선수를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저도요.
이우성 선수의 그 성실함과 그 수더분함 막 이런 모습이 되게, 저는 그래서 이우성 선수 굉장히 좋아해서 어 뭐 그때 전화 인터뷰도 따로 하긴 했는데
어, 네, 네, 네.
어 뭐 이우성 선수 본인도 되게 아쉬워했고 팀을, 팀을 떠난다는 거. 근데 어떻게 보면 이우성 선수에게는 굉장히 기회죠. 네, 굉장히 이번에 가서 홈런도 치고 이렇게 기회를 받을, 그러니까 자기가 나갈 수 있는 기회를 이렇게 잡을 수 있는 팀으로 갔다는 거는 큰 복일 수도 있어요.
기회죠, 진짜 기회 온 거죠.
어떻게 보면 그 한 팀에서 두산같이 우에 선발이 확, 주전이 확고하고 그 밑에 있는 선수 입장에서는 자신이 원하는 팀에게 갔다는 거는 굉장히 좀 큰 소득일 수도 있고, 윤수호 선수가 지난 경기에서는 좀 길게 던지면서 아쉽긴 했지만 또 윤수호 선수도 확실한 롤이 있어요.
딱 그 롤이에요. 지난번 던진 경기의 롤.
음.
저는 그렇게 봐요.
그 길게 던져준 롤도 있고, 어, 뭐 곳곳에 좀 물어보니까 저희 팀, 그러니까 두산 같은 경우는 필승조가 뭐 질문에도 나왔던 거예요.
음, 음,
이우성, 그 윤수호 선수는 어떻게 좀 활용할 건지. 근데 두산 필승조가 지금 박치국 선수 다음에 함덕주 선수를 이어지고 있잖아요.
그쵸.
근데 예를 들어서 팔 회나 뭐 칠 회 말에 박치국 선수가 올라왔어요.
네.
근데 상대 타선이 어, 좌타예요, 쭉.
음.
근데 박치국 선수가 올 시즌 좌타 상대로 피안타율이 삼 할 육 푼 일 리예요.
삼 할, 어, 맞아요. 높아요.
근데 바로 함덕주 선수로 넘어가기에도 부담이 되는 상황이고, 그럴 때 어, 이 윤수호 선수 역할이 있다는 거죠. 이게 좌타자 스페셜리스트로.
네.
근데 좌타자 상대로 이, 그 윤수호 선수가 올해 작년에, 작년 이 할 칠 리, 올해 일 할 칠 푼 육 리예요.
음.
그러니까 좌타자 상대로는 충분히 좀 강점이 있는 선수고, 뭐 결과를 떠나서 자기 공을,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해요. 뭐, 어, 홍상산 선수를 차라리 올리면 되지 않냐, 뭐 빠른 공을 던지는 있는 선수다 이런데, 지금 두산에서 변화구로 배팅 카운트에서 변화구로 스트라이크를 잡을 수, 확실히 잡을 수 있는 선수는 김승회 선수 정도밖에 없다는 평가가 있어요.
아이, 승회 형도 이번에 힘 떨어져서 엄청 뭐 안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그 노련함으로 갈 수 있는 사람이 김승회 선수 정도, 그 능력 있을 때.
어, 어.
뭐 다른 선수들을 물론 직구든 뭐 자기 변화구 들어가긴 하는데 자기가 딱 좋았을 때 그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선수가 김승회 선수인데, 윤수호 선수가 그 타이밍에 그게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 전력 분석원에서 오래 좀 지켜봤을 때, 뭐 두산전을 상대로뿐만 아니고 여러 경기를 지켜봤을 때 윤수호 선수가 딱 롤에 맞고, 또 얘기를 해요.
음, 음,
윤수호 선수가 어, 굳이 윤수호 선수였어야 됐냐? 윤수호 선수는 군 미필인데 지금 굳이 윤수호 선수를 데리고 와야 됐냐는데 지금 두산에서 가장 필요한 선수가 지금 윤수호 선수가 아까 말한 좌타가 필요했고 어떻게 보면 이현승 선수의 롤을 좀 해줬으면 하는 선수죠 지금.
음. 사실 이현승 선수가 올 시즌 롤만 제대로 소화를 했으면 이런 트레이드 안 했어도 됐죠.
음. 트레 근데 어떻게 보면 이우성 선수를 뭐 평가절하는 건 아닌데 지금 두산에서 이우성 선수가 내년 시즌까지 바라봤을 때 설 수 있는 자리는 많지는 않다고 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내년에 뭐 반슬라이크 선수가 지금 막판에 잘 쳐줘서 쭉 남아있던가 아니면 뭐 국해성 선수 돌아오고 지금 김인태 선수 왔고 정수빈 선수 있고 정진호 선수 있고 이러니까 외야가 우, 우익수 그쪽이 너무 포화 상태라고.
그쵸. 음. 네.
그러니까 이 선수를 내둘, 그러니까 이우성 선수는 어차피 올라올 선수였고 그 트레이드 대상자의 문의도 많았고 이 선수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두산이 그러니까 윤수호 선수를 영입한 건 올해 우승을 하겠다는 의지로 보면 돼요. 올해 꼭 한국 시리즈를 잡겠다. 큰 경기에서 원포인트로 딱 낼 수 있는 좌타를 상대할 수 있는 롤을 가진 선수가 윤수호 선수라는 거를 보고 그런 큰 경기에서 좀 사용하려고 윤수호 선수를 트레이드해서 영입을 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사람 저 사람 뭐 다 합쳐지면 선수들이 외야 자원이 많긴 진짜 많아요.
그쵸?
우리가. 그래서 이우성한테 좀 앞길 터주기라는 얘기도 좀 나왔었고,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그러니까 팬들의 시선을 대표해서 제가 봤을 때는 꼭 굳이 이우성이 이우성으로 받아올 수 있는 카드의 최대치가 윤수호였냐라는 거죠.
음, 그쵸. 근데 지금 보면 뭐 엘지도 보면 문광은 선수를 데리고 왔잖아요.
예.
그만큼 불펜 가치가 높다는 거예요. 지금 직전간 불펜을 내주, 그러니까 기사들 트레이드 일어나기 전에 기사들을 잘 보면 불펜을 원하는 팀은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줄 수 있는 팀 별로 없죠.
줄 수 있는 팀은 없어요. 그리고 뭐 엠, 엠팍에서 장민재 선수가 그 전날에 뭐 트레이드 카드로 올라서 장민재 정도는 누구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이렇게 얘기가 나왔대요.
어.
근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팬들의 시각인 거잖아요.
그렇죠.
현장에서는 이 선수도 못 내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우승을 위해서는 정말, 그러니까 우승을 위해서 결과를 떠나서 두산의 우승 의지를 볼 수 있는 트레이드, 확실히 올 시즌 잡고 가야겠다. 우승 적기에 좀 잡고 가야겠다라는.
맞아요. 근데 이제 그걸 따져야 돼요. 시장 가치와 시장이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고 수요 공급에 따라서 그거를 생각을 해야 돼요.
음, 그쵸.
만약에 이번 시즌이 우익수가 정말 외야 자원이 귀한 시즌이고 불펜이 넘쳐났으면 이우성 주고 정말 필승조 데리고 올 수도 있는 상황이었고, 뭐 결론은 윤수호만 잘해주면 되고 현승이 형도 잘해줘야 되고, 그리고 저는 이거는 그냥 제 그냥 이거는 궁예라고 표현하더라고요.
음, 그쵸. 음,
근데 김태룡 단장을 쉴드하는 게 아니라 이우성을 팔아먹을 수 있는 시기가 지금이 가장 값어치가 높다고 판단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이우성 카드를 쓰지 않았나.
음. 음.
네.
근데 지금 제가 이 댓글이나 이런 걸 가끔 볼 때 제일 답답했던 것 중 하나가 뭐, 아, 또 이게 또 실-, 지난번에 뭐 조인식 기자 왔는데 단장님 실드였는데 이게 단장님 독단으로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다들 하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렇, 그게 만약에 김태룡 단장님 혼자서 그런 현장에서 요구가 있었어요.
맞아, 우리 쉴드 쓴다고. 음.
뭐 불펜이 필요해요. 아, 근데 독단으로 이루어져서 그러면 윤수호 데리고 왔어. 이게 그러면 감독님은 봐주자는 거죠. 두산은 그정, 그런 팀이 아니에요. 모두가 의논을 하고 운영팀, 감독님 현장 의견도 해서 이런 선수 어때요 했을 때 이렇게 데리고 오는 거예요.
맞아요.
근데 지금 욕먹는 거는 뭐 엘지 같은 경우는 양상문 단장님이 욕을 먹고 있고 두산은 김태룡 단장님이 욕을 먹고 있는데 현장에서 원한 거예요. 이거는 현장에서도 그냥 김태룡 단장이 가서 그 엔씨 쪽에 가서 우리 불펜 필요한데 이우성 줄게, 누구 줄래? 윤수. 아 그래 알았어 됐고, 이게 아니거든요. 충분히 이 선수에 대한 검증도 끝냈고 이, 그 이름은 밝힐 수는 없지만 몇몇 선수들이 같이 언급은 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선수들보다 이게 지금 보여준 퍼포먼스는 그 선수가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지금 봤을 때. 근데 어, 그런 걸 떠나서 윤수호 선수가 팀에서 조화를 본 거죠.
음.
당장 좌타를 사-, 상대를 해서 피-, 할 피처가 필요한 거고. 네. 그리고 윤석민 선수는 말할 수 없는 게 있어요. 이거는 네, 좀 그래요. 이게 잘못하면 윤석민 선수를 욕, 욕하는 게 되는 거고 굉장히 뭐 밑바, 밑바닥까지 다 나오기 때문에 예, 예, 그래서
음. 아, 뭐, 어. 그러면 그 기자 그만둘 때 저한테 연락하세요.
아 제가 기, 그래 기자 그만뒀을 때 여기 나와갖고 막방 하겠어요 이러고 다 털고 갈게요.
어. 어, 어, 그때, 그때 털어줘요.
예. 예.
그때 나는 얼굴 모자이크하고, 어.
음, 아니 그러니까 뭐 비판을 하고 있는, 있고 뭐 있는데 예를 들면 그런 게 있잖아요. 뭐 타격이 안 되면 타격 코치가 욕을 먹고 뭐 트레이드를 하면 뭐 팀 성적이 안 나오면 감독이 욕을 먹고 그런 자리는 이해를 하는데 뭐 물러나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어.
제발 좀 트레이드 하지 말아라. 근데 트레이드가 독단적으로 한 게 아니에요.
어. 그러면은 그런 거는 이제 막방 해가지고 저희 그만두실 때
음. 음. 제가 뭐 제가 아는 거는 여기서 다 털고 갈게요. 그러면. 네.
얼굴 우리 다 가면 쓰고 복면 해가지고 복면 야구로 이름 바꾸고 이름도 음성 변조도 오케이.
네. 그거 되나요? 그, 그 뭐, 그 목소리 변, 아, 그러면, 예.
지캐도 아니라 저거 자캐로 내가 바꿀 테니까 우리는 방송 안 한 걸로.
예, 그래서,
오케이. 그렇게 한번 했으면 될 것 같고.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 저는 처음에 저도 이해는 안 됐어요.
아.
사실 윤수호 선수가 보여준 것도 없었잖아요. 그동안 뭐 부상에서 회복해서 돌아온 기간 동안 보여준 건 없었는데 뭐 단장님한테 들은 건 아니고 현장 이제 전력 분석하는 분들 또 뭐 코치님들 그리고 감독님 얘기 이런 걸 다 들어 종합했을 때 두산에서는 지금 윤수호 선수는 필요한 카드였어요.
음. 음.
네.
아, 근데 그 윤수호 선수 나중에 질문 플러스 왜 직구 던질 때 으아!
아, 근데 제가 그 그날 좀 일 때문에 윤, 윤수호 선수 인터뷰를 못했어요.
이러더라고. 어. 어. 어.
뭐 회사 일이 있어 거기 갔다 왔는데, 근데 그 인터뷰 중에 되게 재밌는 말이 있더라고요. 기를 담아서 던진단가? 아무튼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거 심판 때문이요.
<laughs>
심판이 혼을 담아서 공을 던지지 않으면 스트라이크를 안 잡아주니까.
아, 지금 뭐 위원, 위원장님 말씀하시, 심판위원장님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어. 아, 근데 그분이 그러니까 우리 자막으로 보면은 김풍기 위원장이라고 나오잖아요.
네.
근데 그분이 김풍기 위원장이 아니에요.
그 말한 사람이요?
얼굴은 다른 사람이에요.
아, 저는 그걸 못 봤어요.
어.
그 그냥 멘트만 보고서.
그 다른 사람이에요. 네.
음.
하여튼 혼을 담아서 던지느라고 스트라이크 던질 때, 아 직구 던질 때 으아! 이렇게 던지는 걸로 판명을.
음. 근데 던질 때 그런 사람 좀 있지 않아요? 선수들 보면 그 전에 구승민 선수였나도 끙차하고 던지던데.
옛날에 구승민도 그랬고 우리 팀에 롯데자이언츠 있다가 넘어온 김명성 투수라고 있거든요.
네. 네. 아, 그쵸, 그쵸.
던질 때 백삼십육 던지는데 후!
으짜.
이러는데 와 내가 가슴이 찡하더라고.
네. 음. 그 뭐지, 그 송일수 감독님 얘기도 제가 나중에 뭐 기자 그만두게 되면 복면으로 해서 그 얘기를 털고 갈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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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가 어차피 안 할 거.
음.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만 해도, 여기 계시는 백육십삼 명 분들이라도 조금은 좀 냉정하게 바라를 바라봐줬으면 하는 음.
음.
마음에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뭐 다 같이 휩쓸리면 뭐 팬들 입장에서는 뭐 화풀이 할 때가 있으면 좋죠.
아 그럼요.
근데 근데 여기 나와 있잖아요. 그 제가 옛날에 그 지캐 그님 방 공지에 우리는 냄비다 해갖고 그 공지를 봤는데 욕할 때 시원하게 욕하고 털 때는 확실히 털고 그렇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그게 뭐냐면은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하도 하도 방에서 이러고 저러고 막 난리를 쳐가지고 그냥 제 방을 얘기했어요.
음. 응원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공지 어떤 거냐면은 우리 방은 냄비 방입니다. 잘하면 좋아하고 못하면 화내요. 우리 방은 비판을 하는 거지 비난은 하지 않고 뭐 그런 식의 얘기가 있었는데 그걸 보셨었군요.
네, 그 저 정독해요.
어, 나는 나는 냄비야.
여기 방 있는 거, 올라오는 거.
난 잘하면 그 선수 진짜 미친 듯이 좋아요, 그 경기.
음.
근데 막 갑자기 막 생각 없는 플레이 해가지고 팀 분위기가 넘어가면은 너무 싫어.
음. 음.
그건 근데 나 말고도 다른 팬들도 다 똑같을 거예요.
음.
음. 당연하지. 그래서 이수, 이우성 선수와 윤수호 선수의 트레이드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
그쵸. 아, 그거 물어보던데. 그 윤수호 선수랑 좀 친한 선수 누가 있냐 라고 했는데 저도 뭐 같이 인터뷰를 해서 못 들었는데 찾아보니까 김강률 선수가 같은 학교 선후배 경기고, 예.
어떤 거예요? 응. 아, 경기고구나.
그 이현호 선수랑 동기.
제물포고. 어.
아니, 아니 그 입단 동기인지 뭐 그런가 봐요.
어, 어.
예. 그 뭐 그리고 영상 보니까 주장님도 막
일로 와, 옆에서.
서라 막 이러면서 해주더라고요. 예.